하오. 용천이구만.
응, 정해져 있다.
<laughs> 답은 정해져 있다. <laughs> Go. 원래 잘 보다 보면 떨어지는 거 보였는데 요즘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한 명, 한 팀.
근데, 한 명?
세 명?
한 명?
아니야, 한 팀이야, 한 팀. 두 명, 두 명 있었어. 그 외곽 마을에 한 명 내리고 있었어. 종이 없노. 아이고, 렉이 조금 있구만. 오, 에스알 소음기. 자기장이 있네. 포니도 있다.
오, 자가제송이다. 개꿀. 잡았어?
잡았.
오케이. 이제 멀리서 파밍하고 있던 친구 걔만 조심하면 되겠네. 오,
십구요.
달려오던 애 죽였나 보네.
어.
<laughs> 자신감 넘치게 뛰어왔구만. 비행기 뭐 뿌리고 가는 건가? 오, 치크 패드.
와, 근데 막 약간 쟤네 입장에선 핵처럼 보였겠다. 씨.
왜?
내가 진짜 뭔가 의심할 만해.
<laughs>
내가 위치를 거의 다 아는 식으로 가가지고
음, 그럴 수 있지. 관웅. 이걸 그것도 쓰네. 또 정지 먹는 거 아니야?
좀 쎄한데.
<laughs>
아니, 저기 떨어져 내린 애 있으니까 그냥 봤을 뿐인데 온 걸 어떻게.
근데 사실 쟤네들 잘못이지.
예, 근데 진짜 그냥 아예 모르는 상황에서 보면은 진짜 의심할 만.
그치. 그런데 어쩌겠니?
펍지는, 펍지는 이해해줄.
그치. 엄청 무겁구만. 본인들 잘못인 건 뭐. 어. 치패드 필요하면 말해.
아, 지금 대탄 두 개만,
대탄? 오케이.
하나만.
나 자가제조동기 모았다. 대용량 탄창. 에미사네. 슈루탄. 오, 육 배열이다. 퍼니 쿠페. 총소리. 어, 이건 좀 가깝다. 다리 쪽에서 싸우고 있는 것 같아. 한 이쯤?
대탄이 안 나오네. 아, 보인다. 여기 하나 있네.
대탄 먹,
여기 두 팀 있어. 어, 뒤졌다. 여기 파밍 중이다.
차 끌고.
한 대. <laughs> 탄닥차 너무 심해진 것 같아. 차 타고 온다.
너 쪽으로?
아니야, 내 쪽으로 올지 모르겠어. 내 쪽으로 오나? 지금 다리 건넜거든? 아, 내 쪽으로 안 올 것 같다. 딴 데로 가는 중. 한 명이야. 아직 대탄 안 나왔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아,
여기도 폰이 있어. 잠깐만. 난 대탄이 없어서 찾아야 돼. <laughs> 열심히 싸우더만. 대탄이 스르륵용이 하나가 안 나오네.
사람 파밍.
그래? 장갑차 소리가 나는 것 같아. 아마 여기에 가면 저기 있을 거야. 아까 내가 쏘던 애.
설마?
어? 다리에 시체 있긴 한데.
거겠지.
오, 비행기 온다. 어, 쏜다, 누가.
너가 펜션 찍어줘.
어, 보호품 비행기네. 우리 떨궜어, 바로 우리 위에. 더블유 삼백. 바로 우측에 떨어지고 있다, 지금. 보여? 어, 어디 갔냐? 저기 떨어져 있지.
저기.
가자.
저기 한번 노려봐. 야, 근데 저기 미리 떨어져 있는데?
어? 그래?
저기 하나 더, 더 있네. 저기 하나 갔다? 봤지?
그래, 가자.
저기 누구 먹고 있어?
어, 씨. 이러고 행운이 있나. 깜빡먹고 빠르게 빠져야 되겠구만.
지금 요거 또 먹으러 올 거거든.
음.
저기 있다, 저기.
오, 엠케이 있어. 뒤에 차. 멈췄다. 빠지자. 차 타 빠지자. 뒤에 멈췄다.
저기 잡으러 가자.
나이스. 오케이. 한 명이었나? 한 대.
얘 자, 자가다.
얘가 자가였네. 저 차 하나 또 있는데. 오, 팔 배율. 여기 상가파 새거?
얘도 자가.
어, 뭐야. 술탄 필요해?
너
술탄 너무 무거운데?
장갑바 새 거라면서 뭐
아, 새거래, 그거. 새거 아니야. 어, 뒤에서 쏜다.
무슨 거
음.
유후! 한 편지? 저, 저 퍼런 컨테이너에 있을 것 같지 않냐?
그래서 그거. 아, 저 집에 있다.
아, 저 집이네. 어, 보인다.
그리고 우리 오른쪽, 여기 돌.
음,
저쪽에 두 명이다. 어차피 쟤네 들어와야 되거든.
음, 천천히 잡자.
쟤들 뛰어올 때 잡.
오케이. 여점 뛸 때?
아직.
뛴다. 하나는 오른쪽으로 뛰고 있어.
한 여, 여점 왔을.
차, 차 있는가? 아, 없네.
다행.
오케이.
하나밖에 안
아야, 두 명이야, 두 명. 쟤네 우측으로 계속 뛰고 있어.
쏘자.
쏠게. 오케이.
둘.
뒤로 빠졌다. 나무 쪽. 쭉 빠지고 있어. 여기 한 병집으로 붙었다. 나이스.
잡았어. 그리고 저기 하나 있다.
어디? 걔 너한테 맡길게.
여기 있거든? 쟤 갇혔어.
오케이. 저기 길리 슈트 있네.
내 쪽으로 차 온다. 파란 컨테이너 쪽 두 명. 아, 한 팀, 한 팀. 붙었고, 내렸어. 어휴.
어, 파란 컨테이너가 나 쐈다.
어. 내가 한두 개 쐈어.
괜찮아, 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오케이. 자가, 자가 있어?
어,
아, 그럼 나 쟤 계속 볼게, 그럼. 차 타고 오겠다. 빠진다, 쟤. 빠졌어. 야, 근데 쟤 겁나 잘 썼나봐?
두 명한테 맞은 거야?
오, 대탄이다. 아까 바깥에서 올 거야, 아마.
떨어져. 아니, 뭐, 가, 가는 곳마다 보급 떨어져?
어, 뭐요? 그니까. 어, 차 소리. 두 팀이다. 우리 우측으로 온다, 쟤.
어,
넘어졌다.
근데 우리 위에 엠케이 있는데.
하나 기절.
나이스.
오케이, 킬. 나 수류탄 보충하고 올게.
우리 위에, 우리 위에 엠케이 있어.
오케이. 어, 저거 다시 세웠네. 여기 상가방 있다. 여기 상가바 구십육 남은 거 있어.
여기 새 것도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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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봐. 가져가.
오케이. 두 명이야.
잡았어.
둘 다? 나이스. 차 살려놔야 되겠다. 우리 뒤에 차 소리 났었다. 여기 총소리. 오토바이.
또,
아, 보인다. 어, 사람 봤었는데? 아니네?
그쪽에서 올라오는 것만 봐. 내가 오른쪽 봐.
음. 어, 쟤 왜 안 나오지?
자, 여기 적 한 명. 핑에 적 두 명.
오케이.
쫄로 깡.
어, 여기 있다. 어, 우리 쪽으로 올라온다. 쟤 내가 볼게.
응.
절묘하게 안 보이네. 어, 여기 한 명 뛴다.
그치.
여기 돌에 하나.
응. 여기 있던 애들 살짝 쪽으로 간. 여기 있다, 여기.
오케이, 즉사. 한 대만 닦았어. 근데 노란 핑 있는 아직 살아있다.
내, 내 쪽으로 나와. 그 아래 있.
수류탄 하나 던질게.
일단 오른쪽은 그,
오케이, 세 명 남았다.
네, 도망갔다. 이쪽으로.
아, 봤어.
천천히. 죽으면 안 돼.
아, 나 괜찮아, 괜찮아. 자, 어차피 자가제 소동기 있어. 쟤 싸운다. 아니구나. 즉사 떴네. 이 대이. 여기 핑. 머리 한 대. 기절. 나머지 하나가 안 보이네.
나이스.
나이스.
후! 춤춰. 아, 엠케이사 너무 좋아. 한 명 어디 있었어?
어? 저기 바로, 바로 옆에 있었어.
나머지 한 명 어디 있었어? 아, 그래? 겁나 숨어 있었나 보구만. 아, 깔끔하구만. 근데 가는 데마다 보급품 떨어지는 거 웃긴다잉.
음. 판 한 판 하자.